이 형용사 말하기. 예문과 함께 외워보세요. 寂しい 쓸쓸하다. 寂しい 쓸쓸하다. 寂しい 쓸쓸하다. 友達と別れて寂しい. 친구와 헤어져서 쓸쓸하다. 友達と別れて寂しい. 친구와 헤어져서 쓸쓸하다. 友達と別れて寂しい. 친구와 헤어져서 쓸쓸하다. 寂しくない 쓸쓸하지 않다. 寂しくない 쓸쓸하지 않다. 寂しくない 쓸쓸하지 않다. 友達と別れても寂しくない. 친구와 헤어져도 쓸쓸하지 않다. 友達と別れても寂しくない. 친구와 헤어져도 쓸쓸하지 않다. 友達と別れても寂しくない. 친구와 헤어져도 쓸쓸하지 않다. 寂しかった 쓸쓸했다. 寂しかった 쓸쓸했다. 寂しかった 쓸쓸했다. 友達と別れて寂しかった. 친구와 헤어져서 쓸쓸했다. 友達と別れて寂しかった. 친구와 헤어져서 쓸쓸했다. 友達と別れて寂しかった. 친구와 헤어져서 쓸쓸했다. 寂しくなかった 쓸쓸하지 않았다. 寂しくなかった 쓸쓸하지 않았다. 寂しくなかった 쓸쓸하지 않았다. 友達と別れても寂しくなかった. 친구와 헤어져도 쓸쓸하지 않았다.
友達と別れても寂しくなかった。 친구와 헤어져도 쓸쓸하지 않았다. 友達と別れても寂しくなかった。 친구와 헤어져도 쓸쓸하지 않았다. 怖い 무섭다. 怖い 무섭다. 怖い 무섭다. 私は雷が怖い. 나는 천둥이 무섭다. 私は雷が怖い. 나는 천둥이 무섭다. 私は雷が怖い. 나는 천둥이 무섭다. 怖くない 무섭지 않다. 怖くない 무섭지 않다. 怖くない 무섭지 않다. 私は雷が怖くない. 나는 천둥이 무섭지 않다. 私は雷が怖くない. 나는 천둥이 무섭지 않다. 私は雷が怖くない. 나는 천둥이 무섭지 않다. 怖かった 무서웠다. 怖かった 무서웠다. 怖かった 무서웠다. 私は雷が怖かった. 나는 천둥이 무서웠다. 私は雷が怖かった. 나는 천둥이 무서웠다. 私は雷が怖かった. 나는 천둥이 무서웠다. 怖くなかった. 무섭지 않았다. 怖くなかった. 무섭지 않았다. 怖くなかった. 무섭지 않았다. 私は雷が怖くなかった. 나는 천둥이 무섭지 않았다.
私は雷が怖くなかった。 나는 천둥이 무섭지 않았다. 私は雷が怖くなかった。 나는 천둥이 무섭지 않았다. 暑い 덥다. 暑い 덥다. 暑い 덥다. 部屋は暑い. 방은 덥다. 部屋は暑い. 방은 덥다. 部屋は暑い. 방은 덥다. 暑くない 덥지 않다. 暑くない 덥지 않다. 暑くない 덥지 않다. 部屋は暑くない. 방은 덥지 않다. 部屋は暑くない. 방은 덥지 않다. 部屋は暑くない. 방은 덥지 않다. 暑かった 더웠다. 暑かった 더웠다. 暑かった 더웠다. 部屋は暑かった. 방은 더웠다. 部屋は暑かった. 방은 더웠다. 部屋は暑かった. 방은 더웠다. 暑くなかった. 덥지 않았다. 暑くなかった. 덥지 않았다. 暑くなかった. 덥지 않았다. 部屋は暑くなかった. 방은 덥지 않았다.
部屋は暑くなかった。방은 덥지 않았다. 部屋は暑くなかった。방은 덥지 않았다. 수고하셨습니다.